어머, 따라라라라라라라. 혹시 네, 한국에 돈 벌러 가요.
또 돈 벌러 가세요? 어머, 우리 또 한국으로 돈 벌러 간대요.
어, 한국 돈 많이 벌러 가요.
어, 이번에 월급 빼먹히지 말고 잘해요.
어, 사장님 나빠요.
어, 그 자꾸 돈 맡기라다 맡기지 말고.
사장님 너무 못됐어요. 알겠어요.
어, 엄마 선물을 샀어.
샀어요.
주고 왔어.
네, 주고 왔어요.
이거 누구 선물이야?
이거 우리 친구들, 우리 동료, 그, 딸내 친구, 딸내.
이거는, 이건. 어, 알아. 알아. 다 있어.
네, 언니, 네, 언니.
어.
전이 착해. 전이 완전 착해. 내 안 길다고 길어는 길었는데, 지나가다 만났었다. 어, 여제랑 만났는데 만났다. Oh my god. 무슨, 여제는 무슨 바지를, 저기, 똥싼 바지를 입고 다니고 있어. Oh my god. 에이 삼이잖아, 에이 삼. 똥싼 바지를 입고 왔는데, 뒤에서 보면 똥싼 사람 같아. 어, 더러워서 볼 수가 없어. 어, 뒷모습 내 나중에 보여줄게요. 헉, 정옥 언니! Long time no see. 소라 이제 집에 간다 ですね.はい.わかりましたですね. 어휴, そうですか. 어. 어, 진짜 너무 많이 먹었나봐. 너무 단 거를. 단 걸 많이 먹었어요. Oh my god. สวย สวย.そうですか.はい.はい, 앉았다 ですね. 어, 둘이 안 만났는데 지금 트름하니까 꾹꾹 올라오네. 어. 꾸꾸꾸꾸. 꾸꾸꾸꾸꾸꾸꾸꾸꾸. 꾸꾸꾸꾸꾸. 두리안 맛있다. 나 두리안 좋아하는데 여자가 싫어하더라고. 두리안을. 자, 자, 음악 틉니다. 한국 사람 많으니까. 넘사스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비행기에서 아, 아, 나 못하는 거, 테러범이라고 못하게, 못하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술 주정뱅이라고 못하게 하는 거 아니야? 아, 힘들어. 아, 아, 어, 어, 사람들 다 쳐다보고 난리 났어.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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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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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죽겠네. 아이고, 사람 죽겠네. 사람 죽겠네. 아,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아라라라라, 아라라라, 아라라라, 아, 아, 안나니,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Oh my God. 아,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어머, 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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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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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